안녕하세요. funfunhan.com의 영댕입니다. 이번 동영상 리뷰에서는 아이리버 아스텔앤컨 주니어에 대해서 자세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AKJR의 상단을 살펴보면 전원 버튼이 배치되어 있었는데 버튼을 길게 누르면 부팅이 시작됩니다. 부팅 화면을 살펴보면 중간에는 게이지가 올라가는 것을 확인할 수 있고 아래쪽에는 AKJR의 펌웨어 버전이 표시되어 있었습니다. 참고로 부팅 시간은 약 17초에서 18초 정도가 소요되었습니다. 홈 화면을 살펴보면 저장되어 있는 노래를 다양한 방식으로 정렬할 수 있는 메뉴들이 준비되어 있었고 USB 케이블을 연결하면 충전을 하거나 USB DAC로 활용할 수 있는 기능들이 배치되어 있었습니다. USB DAC로 활용하면 내장되어 있는 사운드 카드에 비해서 노이즈 없는 소리를 들을 수 있습니다. AKJR의 홈 화면을 살펴보면 다양한 메뉴들이 준비되어 있는 것을 알 수 있는데 저장된 음악을 다양한 방식으로 정렬해서 확인해 볼 수 있다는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폴더 방식도 지원하기 때문에 태그가 정리되어 있지 않은 음악들도 간편하게 관리를 할 수 있습니다. AKJR의 재생 화면을 살펴보면 상당히 심플하게 구성되어 있는 것을 알 수 있고 메뉴의 중간을 살펴보면 gapless 기능도 탑재되어 있었습니다. 옵션을 확인해 보면 현재 재생되고 있는 파일의 정보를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이퀄라이저 메뉴에서는 자신이 원하는 대로 사운드를 조정해 줄 수 있고 전문가가 추천하는 이퀄라이저 preset도 준비되어 있었습니다. AKJR의 설정을 확인해 보면 날씨와 언어, 밝기 등을 자신이 원하는 대로 설정해 줄 수 있는데 메뉴 자체는 상당히 직관적으로 제작이 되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인터페이스 자체도 전체적으로 일관성이 있는 편이라고 생각이 되었습니다. 개인적으로 생각하는 AKJR의 가장 큰 장점 중에 하나는 블루투스 기능을 탑재하고 있다는 점인데 무선으로 간편하게 음악을 들을 수 있도록 도와주는 역할을 합니다. 그렇지만 유선으로 듣는 거에 비해서 음질은 조금 떨어지는 편입니다. AKJR의 볼륨 인터페이스는 상당히 독특한 형태로 디자인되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AKJR에 대해서 자세하게 살펴보았는데 디자인적인 역량이 뛰어난 아이리버답게 내부 인터페이스는 상당히 세련되면서도 직관적인 편이라고 판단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제품을 선택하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요소라고 할 수 있는 가격이 아스텔앤컨 시리즈 중에서 가장 저렴한 편이기 때문에 가성비 좋게 고품질 사운드를 체감해 보려는 분들에게 좋은 선택이 될 것 같습니다.